자, 오늘 체크아웃하고 7시인데 이제 그 다와 형이 한국 그분이 원래 단독으로 여행하기로 했었는데 제가 껴달라 했었거든요. 근데 그걸 물어봐서 허락을 받아가지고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아이고 형님 <laughs> 잘 지내셨죠? 제가 먹을 건 아니고 마실 거 같이 하려고 샀어요.
아, 예.
고맙습니다 형님. 제가 오늘 뒤에 앉을게요. 그래도 그 형님이 원래 먼저 오기로 했던 거니까.
아, 예. 아, 형이랑
너무 영한 친구구나. 그래도 내가 꼽살이니까 내가 뒤에 앉아있고.
아니, 섞어가면서 가면 돼요.
예, 아니요. 저 뒤도 좋아해서. 캐시미어가 몽골 브랜드예요?
그 고비 캐시미어가 되게 유명한.
네.
되게 유명해.
네.
아, 네. 이름 되게 많이 들었는데 이게 그게 몽골 거예요?
그럼요.
아, 몰랐네. 내가 캐시미어 캐시미어 맨날 이름만 들었는데.
학교요, 예.
애들 여기 많이 많이 막 등교했구나. 국밥집이 <laughs> 써있네 저기. <laughs> 귀엽다. 저 가보셨어요?
아하. 아니요.
또 뭐 무슨 국밥 팔려나?
우리는 이제 보양제로 이제 말고기 많이 먹거든요.
안 질겨요? 막 걔네들 그 근육이 막 튼튼하잖아요.
아, 안 즐기지는 않고요.
네.
이제 닭 요리는 안 만들고 소금 요리만 해 먹거든요.
네. 아, 아.
이제 닭 요리는 딱 한 가지. 이제 감기 만약에 많이 걸렸을 때 마늘 많이 넣어갖고 그 말고기 넣어갖고 끓이거든요.
네. 네네.
그걸 마시면 금방 감기나 이제 나아진다고.
아, 그러면은 집에서 자른 거예요?
아니요, 미용실에서 이제 예.
미용실 가서? <laughs> 아, 여기 나오려고?
네, 나오려고.
<laughs>
<laughs>
이게 한국 버스는 잘 고장이 안 나나 보네요, 상대적으로.
그러죠. 상대적으로 많이 안 나고.
그럼 여기 이제 아예 다 이전한 거죠, 버스 터미널로는.
네, 이전했어요.
어허. 노민이 제일 유명한 마트예요? 몽골에서 또?
그러죠.
창고형 매장 되게 크게 돼 있네.
많이는 안 살 건데 이제 일단은 이제 먹을 건 준비해야 되니까.
네.
여기부터 여기는 쭉 이제 제육볶음 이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laughs> 아,
어떤 거 드시겠어요?
저 다 좋아요.
그러면은 그냥 이거 하나 사갖고 그 라면 하나 갖고 이제 뭐
네네. 아, 좋아 좋아요. 김치도 형 추천으로 가죠.
엄마의 김치라니까 이거 한번 맛은 모르겠지만 맛있겠죠 뭐.
네. <laughs> 엄마 김치. 예, 엄마 김치.
엄마 김치.
엄마 들어가면 다 되죠. 엄마 이모 이러면 다 돼요.
그래서 왔다. 이거 한국 거다.
아, 팔로 시작해 한국 거예요?
아, 그리고 이거 신라면
어.
6호잖아요.
네.
근데 이거 원래 한국 거라고 생각하는데 보면은 중국에서 들어온 거.
네.
혹시 모르니까 두 번째 사라고.
<laughs> 네.
잘 먹었던 건 이거 에댕 유명하죠.
아, 선물하게?
근데 옛날에는 잘 마셨는데 몽골 사람들 잘 먹지는 않는데 선물하기는 약간 몽골에 갔다 왔다 에댕이면 약간 러시아식으로 이제 보이잖아요.
네. 어. 아니, 그니까.
그러면 선물하기는 이거 좋고,
그니까 이거 완전 이건 느낌 있네. 음주 걸리면 어떻게 되지?
그러면은 이제 차를 뺏기고 거기 이제 한 벌금은 한 50만 원 도로 내고, 그리고 면허 1년 취소.
아, 진짜요? 어. 논밭 되게 잘 해놨다.
네.
아니, 나중에 진짜 다와형 이 나라 백종원처럼 돼 있고.
와, 형님 진짜 엄청 풍성.
<laughs> 그 뭐라고 해야지? 되게 좋은 허브향 같은 거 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약간 로즈마리.
맞아, 로즈마리.
네, 로즈마리 냄새.
역시 요리사니까 확실히 캐치를 하시네요.
아, 좋다.
윈도우다, 윈도우. 윈도우 배경화면처럼 진짜.
그냥 이제 잡는 거지 이렇게 그냥 막 하고 하다가 이제 이렇게 잡고 여기서 잘 잡다 이렇게 하다가 막
네. 네. 아, 장난해.
예. 잡을 때 막 이렇게 이러면 이렇게 잡다가 잡고
아, 못 이기겠어. 혼미하다.
이거 2호점이고 거기 1호점이 저기 있거든요.
네. 아, 이거 완전 한국식이네 진짜.
네.
얼마나 차지한 거야 우리나라 사람들.
잠시만요.
되게 잘 돼 있네. 이거 샐러드는 마음껏 드셔도 됩니다. 공용이니까 이것도. 어우.
감자 샐러드요?
네.
맛은 어때요?
맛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맛. 샌드위치에 막 이렇게 넣어서 먹는 그런 느낌잖아요.
맞아. 맞아. 아이스크림 맛은 어때요?
맛있어.
몽골 건데.
맛있어요.
사진 찍어드릴게요. 예. <laughs> 100km 더 가야 돼요.
네. 근데 여기도 되게 호수가 크네요.
더 멀리.
좀 싸나? 양밭이네 여기. 양들아. 여우 새끼인가?
여우 새끼.
어우, 동물원이야.
우와, 너무 신기하다.
다 있어, 무슨 동물원.
하얀 염소 이것도 보기 어려운데.
<laughs> 아, 지금 저 앞에 있는 애요?
이거.
완전 새하얀 염소.
예. 갈 때 여기서 이제 동영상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이 정도는 그냥 차분하게 걷네. 어? 생각보다 많이 안 차가운데? 여기 수영해도 될 것 같은데요, 진짜로? 물이 별로 안 차가워요.
차가워요?
네, 안 차가워서 수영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들어가죠 뭐.
네, 형 하실 거예요?
아, 예, 이제.
<laughs>
해주고.
네.
그 다음에 여기 물로. 그러면은 이제 물에 들어가도 된다.
아, 심장 마사지하고.
네.
차가운데? 잠깐만. 아, 좋다. 여기는 그 몽골의 어기호수라고 합니다. 어기호수. 몽골 발음으로는 우기라고 하나요?
우기호수.
우기호수.
네. 원래 우기호수라고 얘기해야 맞는 거거든요.
네, 그럼 우기호수라고 하죠.
네, 우기.
그게 맞으니까.
우기호수.
몽골의 우기호수라고 합니다. 한국 발음으로는 뭐 어기라고 이렇게 인터넷에 돌아다니는데.
네. 아, 들어가니까 또 낫네.
네. 근데 여기 이상하게 여기 차갑다가 좀 걸면은 안 차갑고.
네. 저 뭐예요?
어떤 거? <laughs> 또 속았다. <laughs> 어릴 때 우리는 강에서 많이 수영하잖아요.
네.
그러면 맨 처음 배우는 걸 강아지 이렇게 이렇게.
기분 좋으세요?
네, 너무 좋아요. 아, 몽골 오니까 너무 확 기분이 좋은데요. <laughs>
이 나라 사람이시잖아요. <laughs> 이게 처음에 말들 있고 저쪽, 여기도 따뜻하다. 뒤에 게르에다가 이렇게 대초원에다가 저기 말들 있고. 후! 아니 그리고 물이 막 들어와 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안 차서 더 좋아요. 지금 물놀이 하기도.
자, 이제 보글보글 하잖아요, 여기.
네. 여기도 온천 느낌이 있는 건가?
여기 밑에 물고 엄청 많은데?
뭐 얘네가 방귀 낀 거라고요? 그냥 가면은 다 윈도우예요. 다 윈도우. 윈도우 배경화면처럼. 그래서 질릴 만큼 보긴 봐요.
일단은 공유해보고.
네. 아, 내게 제일 안 좋은 것 같은데?
와, 좀.
두 번?
자,
<laughs> 오케이.
아, 세 번.
세 번, 네 번. <laughs>
<laughs>
꼴찌는 면했다.
꼴찌. 자, 반지.
팬티 거의 다 말라가는 것 같은데?
더 말랐대. 여기 옷 입으면 그냥 돼요.
네. 와, 여기 이렇게 올라왔구나. 아, 진짜 무슨 전쟁 때 막 이렇게 바라보는 느낌이야. 대군을 바라보는 느낌, 지형 같은 거. 여기 하르하름이 옛날에 수도였다는 거죠.
손을 좀 흔들어요, 이렇게. 아, 오케이.
저는 이렇게 독수리랑 사진 찍었습니다.
간 모양으로 아니면은 이제 군인 약간 저런 모양으로 하실 건지.
칸? 칸 모양?
아, 들뜨고
<laughs> 약간 강씨 느낌 나네. <laughs> 이 나라 왕이 됐습니다 지금. 왕 맞죠?
네.
여기가 에르덴조사원. 그럼 옛날 그럼 왕들이 지냈던 그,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좋아요.
계속 찍고 있습니다.
잘 지내라. 되게 널찍널찍하네. 또 이게 트여 있어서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먹구름 꼈다가 뒤에 보면은 완전 맑고.
아이고, 야채도 팔고.
여기서 이제 마요주 한번 맛 보시고.
네.
Литр нь 3000 мянга. Өнөөдөр ер нь дандаа шинэ болж байгаа.
뭐.
저 안에 그 용기가 플라스틱 용기에 담긴 건 뭐예요? 떡 같은 건가?
아니요, 그 양 우유로 만드는 그 치즈 이런 거.
아, 치즈구나.
예.
아, 뭘 하세요? 저 어머니가?
담아갈 평이 없다 그래서.
아, 담아갈 게 없다.
예.
맛있는데요?
그래.
네.
근데 이거는 이제 너무 많이 먹으면 배탈 날 수도 있고.
아, 그래요?
예.
맛있는데? 막걸리 약간 되게 좀 숙성된 느낌 그런 것처럼 저는 맛있어요.
맛있죠? 비슷해요? 아. 막걸리.
좀 더 오래된 막걸리 느낌처럼 맛있는데 나는. 또 저기랑 조금 다른데?
어디가 맛있을 것 같아?
아,
이건 약간 우유 재료 있는 건.
통은 산 거예요?
통을 샀죠.
뭐래요? 뭐 화내요? 그러진 않죠?
아, 얼리진 않는데.
왜 우리한테 안 사? 막 이런 건 아니죠?
그러지 않아요. 물 안에 있는 물 다 빼야 된다.
나
야,
되는 거죠?
이거 씨, 이거 빼면 확 터질 것 같은데?
슉슉슉 소리 난다.
팡!
형차에 이거 조금 조금씩 해서 냄새 내면은. <laughs>
한번 들어가 보고 안 돼도 반대편으로 가야죠 뭐.
네. 일단 개우니까.
개가 와요?
네, 여기 지킴이 가드 오고 있으니까 빨리 일단 도망치고. 샌베노. <laughs> 다 어디 갔어? 어우.
또 ороод байх юм уу?
Өө за. Шөнө хүртэл тэгээд.
네.
일단은 그냥 숙소만 이렇게 잡아놓고.
네. 세상 볼 수 없는 그림이야 진짜. 여기 그냥 그 미니 사막인데 생 자연에 있는, 여기는 랜덤하게 그냥 와서 게레를 잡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다하 형이 다 해주셨어요.
열어야지. <laughs> 지금 막 안에서는 속도 막.
우리가 올 때 막 흔들려서 <laughs> 일단 이제 막 터져 있는 거 아니야?
예. 6만 도로 날아간 거 아니야? <laughs>
뭐 터져도 절반 남아 있겠죠. 절반 날라가고 3만 투그릭이라도 먹죠.
그러겠지. 예. 저도 달려고 돈 냈어요.
아, 형도 타세요?
예, 그냥 다 해야죠.
안 돼.
주의사항이 있나요? 뭐 낙타 탈 때? 뭐?
아, 낙타가 이제 앞으로 숙였다가 뒤로 숙이고 이렇게 앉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면 잘 잡으셔야 되고, 일어날 때도 똑같이 앞으로 왔다가 뒤로 하니까 그때 지금 잘 하고 앞에만 잡고 잘 잡고 계시면 돼요.
네. 네. 네.
이제.
아, 근데 뭐 혹 막 이렇게 함부로 하면 안 된다고 그러진 않아요?
아, 그런 건 아니에요. 괜찮아요. 네. 혹을 잡고 있어야 되니까.
그러네. 얘 하이 파이브. 쟤 하기 싫어하는 것 같은데. <laughs> 근무 시간 끝났다 이런 건가?
그러면서 오른팔 넘기고.
오른팔 넘기고.
오케이. 노른이. 저기. 오케이.
오, 근데 얘도 너무 고약한데? <laughs> 야, 진정해. 타긴 탔는데 얘가 좀 성격이 사나운 것 같아서. <laughs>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요.
네.
안전하다니까. 내가 탄다니까 이렇게 다 갖고.
아유, 여기 한번 타봐야죠. 센 놈 타봐야지. 자, 이렇게 제가 또 낙타를 한번 타봤습니다. 가니까 얘가 얌전해졌네.
그거 한번 놓치면은 그거 도망가세. <laughs>
도망가면 내가 얘를 컨트롤해야 되는 건데. <laughs>
너 목숨 얘한테 달렸다.
아니 지금 저 탄 애가 저 올라가니까 헥헥거리는 게 좀 미안해가지고 <laughs> 헥헥 헥헥 막 이러는데.
응?
저게는 어디 집게예요?
모르겠어. 아, 나 허야디.
무는 거 아니에요?
<laughs> 모르겠어.
뭐?
잠깐만. 뭐 개가 붙어. 일로 와, 일로 와.
오! 뭐라 부드럽긴 하네.
나무가 떨어지는데 어떡해?
똥 던져야 되나? 제가 다화 형한테 들었는데 미니 사막이 다른 데서 사막이 계속 모래바람이 불어가지고 축적된 게 여기 바로 미니 사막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많이 쌓였다. 저 개 좋아하는데 쟤는 좀 감당이 안 되는데 다화 형이 계속 무한 컨트롤하고 있어요. 잠깐 아까 몽둥이로 패대기 막 이렇게 해서.
왠지 이거 물 거 같다고. 물 거 같더라고.
그러니까요. 다화 형한테 쫄았네. <laughs>
와서 물면 어떡하냐.
됐다. 저 새끼 문 앞에 왔다.
응?
저 새끼 문 앞에 왔어요. <laughs>
그 새끼?
아, 리얼 게르네. 아까 이게 그 성냥으로 보호하는 거?
너이 지나갔다.
<laughs> 또 터지는 거 아니야? 또 부풀어 오르고. <laughs>
이게 얘도 이렇게 놓고.
아, 그냥 대충만 걸쳐놓고. 이렇게.
네, 목이 안 들어올려나?
조금 들어왔는데 뭐 문 닫으면 나중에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문 닫을까요 지금?
네, 뭐 그러시죠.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형이 제일 고생했죠.
아, 아닙니다.
저희 놀기만 하고.
네. 자, 짠.
짠.
너무 맛있는데?
이거 왜 이렇게 부었냐면은 지금 그 말 우유 젖을 빼는 지 얼마 안 되는 거.
근데도 이렇게 되게 발효가 된 맛이 이렇게 세게 나는구나.
그렇죠. 옛날에 신선해서 막.
신선해서? 아, 그래요?
지금 발효하는 중이거든 지금.
아, 근데 되게 시큼한데 되게 맛있어요.
그렇죠.
네, 오래된 막걸리처럼. 아, 내 앞에서 바로 킁킁거리는데 얼굴을 바로 보는데 원래 보통 사람들은 거기서 엄마야 이러고 도망치잖아요.
맞아, 맞아. 얼굴이 <laughs> 도망치면 걔는 더.
도망치면 쫓아오잖아요. 그래서 저 그거 알아가지고 안 쫄고 그냥 가만히 있었거든요. 근데 그 다음부터 형이 갑자기 부메랑 던지고 막대기 던지고 이렇게 막.
네. 우리는 근데 이제 보드카 먹을 때 임류랑 같이 안 좋은 잘 안 먹고 이제 약간 보드카 먹고 다음에 임류 먹고 약간 이제 안주 이렇게 먹잖아.
네. 네. 음료랑. 아.
콜라랑 이런 먹으면 그런 식으로 먹거든요.
네네 네네네.
이걸 하고 있는데 나이별로 먼저 약간 나이 있는 분한테 먼저 드리고.
네. 아, 아. 근데 형이 맏형이신데 그럼.
아니, 그거는 어차피 제가 하고 있으니 상관없고.
네, 네. 그러면 형 그 몽골식으로는 뭐 짠 이런 걸 어떻게 해요?
이제 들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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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러.
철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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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석. 하나, 둘, 셋. 철석.
아, 좋아요.
이거 제 생각보다 좀 연한데요?
그러니까요.
그래요?
네.
제가 생각한 것도 네.
네. 그래서 먹기 좋긴 해요. 근데 이러다가 마탱이 가겠죠.
<laughs>
<laughs> 또 잘 맞아가지고 다 같이.
네.
맛있게 드십시오.
시점에 제일 잘 보여요.
아, 새벽 3, 4시에.
아니, 근데 이제 12시쯤이면은 이제 여기 사막에 잘 보여요?
퀄리티가 좋아요.
많이 먹어요?
왜 한국에서 이렇게 안 팔지?
아까 저 그 개죠?
목소리가 그래요? 자꾸 욕 나오네.
안녕하실까요?
좋아.
아, 이렇게 그 나무를 떼어놓은 거구나. 되게 되게 포근하네요. 그래서 하여튼 잘들 주무십시오.
네.
네.
오후로 알람 맞추지 말고 오전으로 한번 맞추기 바랍니다. <laughs>